여러분, 저 합격했어요. <laughs> 감사해요, 여러분. 이렇게 응원해주셔서요, 진짜.
너의 생일을 축하해. 너무 축하해. 우리 다 같이 너의 생일을 축하해. 네가 세상에 태어난 것만으로 우리에게 축복이야. 너의 곁에서 영원히 사랑할게. 오늘은 너의 생일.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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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을 기다렸지. 어, 기대해도 좋아. 작은 케이크에 소원 담아 빌어봐. 너의 생일이야. 축하해. 너무 축하해. 축하해. 너의 happy birthday. 축하해. 너무 축하해. 축하해. 너의 oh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너 옆에 있어주고파.
나나 언니 안녕.
내가 사랑하는 네가 태어난 날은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딱 너 같은 날이네.
나 떼굴 떼굴 떼굴이 구슬요야. 사월 팔일 언니의 생일 너무 축하해. 언니랑 많이 친해져서 너무 좋고, 나 아직도 우리 지하도시 광질하면서 언니 노래 들었던 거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어. 우리 고양이 탐험대 했던 것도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언니랑 계속 좋은 추억 쌓고 싶어. 언니 너무 좋아. 생일 축하해.
사랑해, 안녕.
나나야, 안녕. 나시아야. 사월 팔일 날 나나 생일이라면서? <laughs> 내가 마크 들어와서 처음 사귄 친구들 중에서 나나가 있었는데 너무 고맙고 지금 입고 있는 옷도 나나가 준 다이아인 거 알지? 오늘 행복한 날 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주인공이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행복한 생일 보내도록 해, 나나야. Happy birthday.
아이고, 우리 나나 생일 축하해. 사월 팔 일에 생일이라면서? 언니가 우리 나나를 알게 된 지가 얼마 안 됐지? 어, 예전 어렸을 때는 잘 몰랐으니까. 무튼 이제라도 우리 나나를 알게 돼서 언니는 너무너무 좋고, 우리 나나가 앞으로도 더욱 더 더더더더더더 유명하고 더더더더더 성공했으면 좋겠어. 그래야 언니가 빨대를 꼽으니까. <laughs> 무튼 우리 나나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언니가 너무너무 사랑한다. 어이. 아, 사랑해. 생일 축하해. 안녕.
부끄러워. 아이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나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똑똑 해찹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나 생일 축하합니다. 오! 하나이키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방송 여, 열심히 하고 노래도 마구 마구 많이 부, 불어주시지요. 앞으로도 친구하자. 좋아. 극락지요, 극락지요, 극락지요. 아!
내 친구 나나야. 아니, 지금은 나의 여자친구인 나나야. 생일 너무 축하해. 태어나줘서 고마워. 네 생일이 언젠지 모르겠지만 축하한다. 그리고 그 생일날 내가 생일풍은 꼭 쏘러 갈게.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볼 때까지 오아가 나나 방에 안 왔으면 제 방에 뽁뽁이 와주세요. 제가 그날 생일풍 꼭 쏘러 가게, 갈 테니까 꼭 찾아와 주시고, 오랫동안 방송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더 긴 시간 동안 우리 또 만두단 형들을 위해서 좀 더 파이팅 있게 방송을 했으면 바라겠고, 나도 너한테 방송적으로 갚아야 될 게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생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함께 좋은 방송 만들어 나갔으면 해. 생일 축하해 하나나. 파이팅! 냐.
네, 나나랑은 몇 년지기 친구처럼 그냥 너랑 있어서 나는 행복하고 널 너무 사랑하고 좋아해. 다시 해볼게, 기다려봐.
눈물 닦고 코맹맹 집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다시 노래 틀게. 사랑하는 나나에게. 나나야, 벌써 나나를 만난 지 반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 난 너를 만나가지고 제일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 나나야, 항상 너무 좋아하고 많이 사랑해. 태어나줘서 고마워. 그리고 나랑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생일 축하해. 내 친구, 내 사랑 나나 축하해. 야, 나 이거 왜 눈물 나? 뭐지? 이걸 왜 내가 감동해 먹어? 기다려봐, 안 울게. 아이씨, 눈물 참았다. 개 부끄럽네.
안녕, 나나야. 오늘 생일이라고 해서 생일 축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 너랑 나랑 벌써 알고 지낸 지 어, 엄청 오래됐다. 십 년 넘었나? 기억이 잘 안 나. 아무튼 내가 정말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너를 많이 봐왔는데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해. 오늘 생일 축하한다. 태어나줘서 고마워. 사랑해. 축하로 보답하겠습니다. 노래로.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나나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그대의 향 깊은 내 사랑. 아름다운 나나를 만난 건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생일 축하해. 사랑한다. 평생 보자 우리.
나나 언니 생일 축하해요. 저는 육월 이등이군도요. 언니 생일을 맞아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언니 저 왔을 때 챙겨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또 생일 너무 축하하고 지금 <laughs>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언니 사랑해요. 언니가 챙겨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언니한테 감사하고 있고 더 다가갈게요, 제가.
나나 언니, 안녕. 나는 재솜이야. 나 사실 아카츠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나나 언니 너무 귀엽고 예쁘고 다정해서 너무 좋다해요. 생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아직은 추억이 많지 않지만 앞으로도 추억을 많이 많이 쌓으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다 해요. 나나 언니 오늘 생일 너무 축하하고 오늘 하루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해요. 진짜 진짜 축하한다 해요. 나나 언니 사랑한다 해요. 진.
나나야, 사월 팔 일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아카츠키 들어오고 나서 우리 많이 친해졌네. 앞으로 우리가 마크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후로도 종겜 같은 거 같이 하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만큼 우리가 사이가 많이 끈끈해진 것 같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스물세 살 칠호봉째 생일을 다시 한번 축하해. 그럼 이만 빠잉!
자, 머리 한번 살짝 만져주고, 만졌는데 씨발 아무런 바뀜이 없고, 하나 둘 셋. 아, 나나야, 사월 팔일 날 생일인데 그날 너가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았으면 좋겠다. 사랑도 많이 받고 애정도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제 함께한 지가 이제 엄청 오래된 것 같아. 오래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너를 잘 몰라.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무슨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데 앞으로 좀 더 알아갔으면 좋겠다. 이제 우리가 함께하면서 많은 조금 추억이 있었는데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있었는데 앞으로 좀 우리가 같이 잘 한번 해보자. 잘 한번 해보고, 나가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다. 아무튼 정말 그날 축하 많이 받아. 정말 생일 축하해, 나나야.
나나야, 안녕? 내가 누구게? 그래, 맞아. 너의 영혼의 반쪽! 세라 세라야! <laughs> 빠빠빠빠빠빠빠. 나나야, 생일 축하한다!
빠빠빠빠빠빠. 시끄럽다며 싫어하고 있을 하나나면 개추. <laughs> 나나야 안녕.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한다. 원래는 생일에 대해 내가 별 생각이 없었는데 요즘 부쩍 그래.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서로의 생일을 축하해주는 관계로 남아있다는 게 너무 감동인 것 같아. 우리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십 년 후에도 백 년 후에도 다음 생에도
염병 그만!
서로의 생일을 항상 축하해주는 그런 친구로 남자. 그리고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우리 아카츠키 멤버들을 열심히 꼬셔가지고 노래 한 줄을 준비해봤어. 들어봐.
사월 팔일 생일을 축하해. 같이 마크하고 종게임하고 함께 건축하며 노는 동안 즐거웠어. 네가 있는 곳 거기가 어딘지, 용암 속에 빠져있는 건지 좌표 좀 알려달라고 가르쳐주질 않아. 뭐 하나 하자고 말해도 듣고 있냐고 하면
냐! 냐!
후루룩 후루룩 우동 소리에 너 또 뭐 처먹니? 안녕 하나나, 그래도 네가 있어 좋아. 안녕 하나나, 제발 집중 좀 하자. 안녕 하나나, 계속 우리 같이 놀자. 안녕 하나나, 생일 정말 축하해.
나나 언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사랑한다 나나야.
생일 축하해, 나나야.
중학생 때 너가 사람들 모아가지고 내 생일에 나한테 포뇨 노래 선물해줬던 거 기억나니? 그게 내 인생 최고의 생일 선물이었단다. 아직도 그래. <laughs> 그래서 따라해봤는데 어때? 좀 감동을 줄 수 있었을지 모르겠네. 음, 감동 같은 거 모르겠고 떨떠름하게 듣고 있는 하나나면 개추. <laughs> 맛있는 거 참 좋아하는 나나야. 조만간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가자, 애기야! 오늘 행복해라. <laughs> 마지막으로 또 생일 축하한다. 이따 보자. 안녕.
Oh, happy birthday to you.